남부지? 아닌가? 북부가, 아, 남부가 맞아.
はい。
두 번째가 남부니까 남부 한번 가보고, 그 다음에 서부 저거 다 챙겼고, 동부 상자도 다 챙겼지.
スケ ジュール、武 者修行の行き先は どこにしますか？
이제 남부 남았고 북부 두 개 나왔네.
はい。ス ケジュールに武 者修行の行き先はどこにしますか？
자, 이렇게 두 개의 상자가 아직 남아있거든요.
はい。
그래서 이렇게 갔다 오겠습니다. 돈 벌러 갑니다.
スケジュールに取り込みます。
어차피 지금 남는 시간에 상인 때려야 되니까 이렇게 가자. 이대로 가자. 아, 맞네. <laughs> 맞네, 맞네. 아, 가죽 갑옷 아직도 안 끼고 있었다. 맞다. 예, 그거 깜빡했다. 오케이, thank you. 고맙습니다.
何かいる。
자, 적당히 시기를 좀 봐서 여기서 아침 되기 전에 이럴 때 캠핑하는 게 이득이거든요. 이때 해주고 다음에 캠핑할 때 그때 한번 바꿔야겠다.
何かいる。やれやれ。
좋아. 원래 방금 바꿨어야 되는데 <laughs> 방금 바꿨어야 되는데 예, 또 넘겼어. 나도 모르게 습관이 돼가지고. 자, 아무튼 여기 마지막 상자 하나 남아있거든요. 그거 챙기고 그 다음 요정 이벤트, 그 변태 요정들 다 벗고 춤추는 애들, 걔네 이벤트가 뜨는지를 본 다음에
何かいる。
한번 봅시다. 그러고 보니 갑옷을 안 하고 있었네요. 안 하고라고 하면 조금 좀 이상하지 않아요? 뉘앙스가? 안 하고, 갑옷을 안 끼고, 안 차고, 안 하고,
何かいる。
그렇군요. 안 하고. 뭐야? 너희 자식 내가 누구라고? 너희 놈의 새끼. 자, 만화 없습니다. 조심하고. 딴. 아, 여기구나. 다 왔구나. 언제 다 왔대? 자, 캠핑 한번 하면서 장비 변경.
もう、 あれあれ。
그래서 가죽 갑옷 끼고, 그리고 쉬고.
なんだかわがままを言ってるよ。困ったお嬢さんだね。
좋습니다.
お嬢様。
MP가 반밖에 안 차는 게 아까운데.
まあ、
お嬢様がこれを。
とにかくあ りがとう。
자, 가죽 갑옷 좋아.
では。
変なの。
가자 가자. 이제 안 죽겠지. 이제는 죽지 않을 거야.
何かい る。
여기가 이거 일로 가다가 도망쳐.
やれやれ。
여기서 아래였지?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여기서 내려가가지고 요렇게지?
何かいる。
자, 인어가 나왔습니다.
やれ や
이상한 수영복을 입은 파란색 이상한 느낌의 수영복. 요정의 꿀 얻었다. 오케이, 됐어. 여기도 챙길 거 다 챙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요정 이벤트 한번 뜨는지 보고, 어차피 MP 채워야 되니까. 되네. 벌써 되는구나 이거.
れ。ん？誰の声かしら。それになんだか素敵な香りがするわ。楽し そう。
자, 이렇게 변태 요정들을 만났습니다.
まあ、こんにちは、お嬢さん。あなた、私たちが見えるのね。ええ、こんにちは。私たちの姿は感受性の鈍いに。
라플레시아.
そんな。
뽕 맞은 표정.
ありがとう。楽しそ うなお茶会ですね。
마약한 표정.
私たち妖精は美味しいものが大好き。私も美味しいものは大好きです。素直な子は好きよ。あなたの料理の腕をあげる。
요리.
おまじない をして あげる。
마왕이 되기 위해 정말 쓸데없는 요리가 생겼습니다.
ラ、レ、 リリー、ルー。
자, 어쨌든 여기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제 현상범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あら、見つかっちゃ ったわね。
못 이길 거거든요, 이거?
え？
私は面倒 が嫌いなのよ。
야, 200 세다 이건. 받고 싶다 이거.
あなた に200ゴールドあげる。
받고 싶어.
お尋ね者とした以上。
ふん、バカね。死んでか ら後悔するといいわ。
얘는 안 돼 아직. 네. 어떻게 그 많은 게임을 다 외워요? 그냥 필대로 하는 것도 있어요. 그냥 공략하는 게 아니고. 와, 마방 높구나. 공격. 들어간다. 이기겠는데? 잠깐만, 이거 이겼다. 오, 지금 전투기술이 높구나. 야, 잡았다. 자, 쇠사슬 갑옷.
순쇠고기 패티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좋아. 개꿀. 자, 우리 순쇠고기 패티님 1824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야, 얘가 지금 전투기술이 높네. 지금까지는 마법으로 키웠었는데 이제부터는 마법으로 안 키우고 그냥 칼질로 키우는 게 좋겠는데 이거?
何かいる。
이거 죽여볼까 한번? 짧고 간단해서 좋네. 컷. 자, 패치피쉬를 잡아주면은 인어의 비늘을 또 주죠.
何かいる。
딴. 이건 이제 못 잡어. 도망쳐. 아, 얘는 일정 턴 이상 지나면 도망가서 못 잡는데 지금은 잡을 필요 없어요.
이즈렌 후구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아, 우리 후구님 한 개 고맙습니다.
갓즈렌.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자, 여러분들은 프린세스 메이커 2를 보고 계십니다.
何かいる。
재밌게들 보고 계시다면 오른쪽 아래 따봉 버튼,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 또는 즐겨찾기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질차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돌아가다가 상인 좀 찾아보자. 상인.
何か いる。
지금 우리는 상인을 털어야 되는데 와, 겁나 세 보인다. 약간 선인장 괴인 같은 느낌? 그 외에 원펀맨 보면은 각종 뭐 가재 괴인, 그 다음에 나무 괴인 막 그런 거 나오잖아요. 오, 주웠어.
得しちゃった。
아무튼 그런 것 중에 이제 선인장 괴인 막 그런 느낌.
あ、あ な たに
おや、娘さん。
죽여 죽여 죽여.
恨み。
何を するんだ、乱暴者め。
다 죽여. 여행객 죽여. 죽어 죽어 죽어.
もうやめてくれ。まだ死にたくないよ。
흐흐흐흐흐. 이렇게 울부짖는 사람을 공격하는 게 최고지. 야, 229 좋다. 많이 주네. 닥치는 대로 다 죽여 죽였어.
何かいる。
너도 죽어, 너.
ガキめ、ひねり殺してやる。
죽어 죽어 죽어. 아, 좋은데? 아니 근데 납치범의 그 자루 안에 있는 사람을 구해줬으니까 그 사람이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보상이 없어, 보상이. 자, 아무튼 여기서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든가 가만히 있든가 하면은 알아서 뭐 옵니다.
あ、誰？
おや、どこ行くんだい姉ちゃん。
あなたに恨み。
흐흐흐흐.
お、何しやがる。
응전해왔다. 나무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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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란 말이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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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남았어? 죽은 줄 알았네.
ちくしょう、地獄に落ちやがれ。
흐흐흐흐.
悪く思わないでね。急所は外してある か ら、すぐ医者に行けば助かると思うわ。
57 그지였어요. 아, 좀 많이 좀 갖고 댕기지. 이 자식들 이거 요즘 애들은 아, 이래서 안 됩니다.
多分。
이거 돈을 좀 많이 좀 갖고 댕기지 이거.
あ、
마지막.
おや、
あなた。
아,
あ、こいつ、女のくせに生意気だな。
이 굉장히 제일 나쁜 놈. 성차별적인 제일 나쁜 놈이에요. 젊은이. 역시 젊으니까 안 돼. 죽여.
悪く思わないでね。
죽여, 죽여. 다 죽여.
急所は外してあるから、すぐ医者に行けば助かると思うわ。
아, 끝났네. 역시 상인을 못 만났습니다.
多分。
그래도 일단은 많이 챙겼어요. 업보도 많이 올렸고 돈도 많이 얻었고, 이제 여기서 마지막 현상범을 잡지 못하겠죠 아마? 잡을 수 있으면 진짜 좋은데.
おい、あんまり白。
너 죽어.
あなたに恨みは。
何の真似だ。
아, 얘 사냥꾼이구나. 아, 근데 사냥꾼도 이제는 이기죠? 충분합니다. 퍽, 퍽. 아, 쉬워요.
化け物め。
悪く思わないでね。
오, 폭탄!
急所は外してあるから、すぐ医者に行けば助かると思うわ。
좋아. 돈에 더불어서 폭탄까지.
多分。
좋습니다. 여기 현상범을 한번 잡아봐야겠다. 이거 잡힐라나 모르겠는데 여기 거 잡아야지.
何かいる。
오크 안 잡어. 가.
やれやれ。
가라. 좋은 말 할 때 가라. 사냥을 폭탄으로 하나. 아, 사냥꾼이 준 거니까 그럴 수도 있죠. 이제 위기시에 폭탄을 던지는 그런 사냥꾼이죠. 사실 본버맨일지도 모릅니다. 본버맨. 본버맨이 이제 폭탄으로 좋아.
<laughs> 得しちゃった。何かいる。
우리 딸이 운이 좀 좋은데. 이거 죽여, 죽여.
シュルルルル
죽여, 죽여, 죽여.
シュー。
아, 좋아요. 저 아이스볼 잡다 보면 가끔 뭐 얼음의 결정이라는 게 좀 랜덤으로 나오는데 그게 좀 비싼 거라 얻어주면 좋아요.
何かいる。
도망쳐, 도망쳐. 아, 잡혔어. 아, 근데 이제 늑대 잡히는구나. 좋은데? 네, 아이스볼 더빙도 이제 우리나라 더빙도 괜찮네. 여기서 또 들어보니까 원판이랑 별로 다를 바가 없어요. 얼음의 조각 600원짜리죠 이거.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긴데 이걸 지금 잡을 수 있냐가 모르겠단 말이죠.
何かいる。
ガキめ、ひねり殺してやる。
죽여, 죽여. 다 죽여. 닥치는 대로 몬스터 다 죽여. 자, 여기죠.
私は山岳警備隊だ。雪山の一人歩きは危険だぞ。不 審な建物だと思って調べているんだが、不審。
다시 들어가면 다시 됐다.
あ、誰か来る。
お嬢さんこんにちは。
아, 된 게 아니구나.
お使いかね。やれやれ、粋な不審な建物だと思って調べている。
다시 다시.
不審な建物だと思って調べているんだが、誰が 住ん でいるの か全くわからんのだ。
이거 그 현상금을 아직 안 받아서 그런가? 일단 잡을까? 이 전 현상범 거 현상범을 안 받고 와서.
何かいる。
아, 캠프예요? 아, 고맙습니다. Thank you. 캠프구나. 오케이, 캠프. 아침에 자는 건 좀 아깝긴 한데. 어?
不審な建物 だと思って不審な 建物 だと思って調べているんだが、誰 が住んでいるのか全くわからんのだ。
아닌가 본데? 밤에 캠프 해야 되나? 기다려보자. 자, 밤에 기다리다가 밤에
あ、誰。
お嬢さんこんにちは。
누구야?
お使いかね。化け物に食われても知らんぞ。
예, 제 기억에도 이거
あ、
お嬢さ んこんにちは。
뭐가 자꾸 와.
お使いかね。まったくこの頃の若い女ときた ら。
일단 캠프 한번 해보고.
不審な建物。
아니네.
お嬢さんこんにちは。
아니야.
お使いかね。やれやれ、いい気。不審な建物。
ほう、よくわしがここにいるのが分かったな。
됐다, 됐다. 와, 되게 안 나왔다. 질풍의 카스티오
いかにもわしがお尋ねも。
え？
わしも手配中の身、こと を荒立 てたくはない。
500골드. 와, 진짜 고민 땡긴다. 이거 혹시 그런 거 됩니까?
500ゴールドやるから黙って出 てけ。
여길 계속 와가지고 500원씩 계속 매일매일 받다가 다 받아가지고 돈 많이 늘려놓고 그 다음 죽이는 거 됩니까 혹시? <laughs> 안 되죠? 이 받으면 땡이지.
お尋ね者とした以上。
거절하겠습니다.
下手に出ればつけ上がりよって。
갑자기 덤벼들었다.
生意気なガキめがひねりつぶしてくれる。
뭐 이렇게 말이 많어? 마법 쓰네? 오, 마법을 쓸 줄 알아? 잘 안 들어간다. 와, 이거 아프다. 야, 마방 엄청 높다 얘. 졌다, 졌다. 지긴 했는데 조금만 더 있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되게 안 들어간다. 네, 처음부터 폭탄을 한번 써볼 걸 그랬는데 지금 전이가 빵이라서. 아, 야, 크리 맞았다. 졌어, 졌어. 그냥 떠나간, 뭐야. 회복하고 다시 싸울 수 있나 이러면? 회복? 다시? 회복 한 번만 더 하고.
あ、
お嬢さんこ ん にちは。
아유, 왜 자꾸 와, 얜.
化け物に食われても知らん。不審な 建物だと。
다시, 다시.
不審な建物だ。
다시.
不審な建物だ。
다시.
不審な建物。
다시.
不審な建物。
다시.
不審な建物。
다시.
不審な建物。
다시.
不審な建物。
다시.
不審な。
나와. 나와.
お嬢さん こん にちは。
아이, 너 말고, 너 말고.
お使い。化け物に食われ。不審な 建 物だと思 って調べているんだが、誰がお嬢さんこんにちは。
아, 지금 사슬 갑옷이 있긴 있는데 그 전투 기술 떨어져서
お使い。やれや。不審な建物だと。
안 되네.
不審な建物だ。不審 な 建物だと思っ。
야, 한 번에 한 번밖에 안 되나봐.
不審な建物。不審な建物。不審な建物。不審な建物。不審な建物だと思 っ。
<laughs> 채팅창 봐.
何かいる。
신난데.
不審な建物。不審な建物。不審な不審な不審な不審な建 物 だと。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不審な建物だと思って調べているんだが、誰がこんばんは。
이거 원정 한 번당 한 번이다.
こんな夜歩き。やれやれ、粋なものだ。
아, 신나. <laughs> 자, 예, 돌아오고 다음을 노리자, 다음을. 자, 여기도 현상범을 잡았으니까 이제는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상인만 죽입시다, 상인. 여기서 상인 잘 나오는 지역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길 가서 한번 상인 노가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인 노가다가 잘 돼야 진짜 게임이 편해지는데 잘 좀 나왔으면 좋겠다.
こんばんは。こんな夜歩き。化け物に食われても知らんぞ。
그리고 패치피쉬도 좀 잡자, 이번엔. 우리가 어차피 마왕이 되려면은 업보를 많이 쌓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닥치는 대로 다 죽이면서 조금 노가다를 합시다.
何かいる。
뭐야, 너. 너 죽어 임마.
ガキめ、ひねり殺してやる。
돈 107. 오, 납치범 돈 많이 주는데? 괜찮다. 다음에 납치범 보면 죽여야겠다.
딴, 나는 근데 납치범의 돈보다, 오, 25골드 주웠습니다.
得しちゃった。
납치범의 돈보다는 납치범의 그 자루 안에 있는 내용물을 받고 싶은데,
何かいる。
飛んで火にいるなんとやらだ。
잘못 눌렀다. 아, 쏘리. 자, 이 길을 제가 잠깐 잃은 것 같거든요?
何かいる。
しゃらくさい。
나 한 칸만 내려왔지. 그러면은 한 칸 더 떨어져야 되는데 제가 길을 좀 잘못 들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여긴데 저 신나 신나 아저씨는 틈만 나면 나타나서 방해하네요. 예, 그죠? 좀 마을 사람들보다 그 친구의 비중이 높은가 봐요, 보니까. 더 잘 나오는 거 보니까.
何かいる。
이건 어차피 못 잡아. 도망. 아이구야. 잡았다. 아, 못 잡았네. 4 남기고 못 잡았네. 저 패치피쉬, 아니. 저 피쉬맨, 예. 피쉬맨 같은 경우는 잡았을 때 일정 확률로 퀘스트용 아이템을 주거든요?
何かいる。
근데 3턴 정도 만에 도망가기 때문에 그 전에 잡아야 되는데 잡기가 어려워요.
飛んで火に いるな んとやら だ。
아, 다리가 예쁜 미소년. <laughs> 아이, 설마요. 설마 미소년이 들어있으려고 저기. 에이, 설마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진짜로 그러면 안 되는데. 숨어.
何かいる。
딴. 이 죽여. 이게 미소년 다리라니. <laughs> 그럴리가.
飛んで火にいる なんとやらだ。
전 아무리 봐도 여성의 다리입니다. 돈 80원 좋습니다. 이 게임에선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죠? 이 게임에서 뭐 여자 같은 남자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왜입니까 대체?
何かいる。
스네이키 도망친다.
やれやれ。
야래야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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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마왕의 남편으로 삼죠. 바니스타가 딸한테 하는 짓? 아, 현상범한테 졌을 때. 근데 맞아. 졌을 때 그 멘트를 한번 듣긴 들어야 되는데 매력을 몇 가지 올려야 될까요?
お嬢さんこん にち は。お使 いかね。まったくこの頃の若い女と きた ら。
혹시 아시는 분? 현상범한테 졌을 때 뜨는 이벤트 있잖아요. 그거 조건이 뭔지 아시는 분? 그거를 현상범을 다 죽이기 전에 한번 보긴 봐야 돼. 왜냐면 이게 원판 성우니까 한번 보긴 봐야 되니까 매력을 조금 올리자. 네, 갑옷도 입읍시다 이제.
しゃらくさい。
공격. 그래서 밤 되면 캠핑하고 갑옷 바꾸자. 전투기술은 당분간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그래, 지금 버티고 있는 게 칼이 진짜 좋은 칼이라 그래서 잘 버티는 것 같아. 가만히 이제 캠핑. 장비 변경.
ああ、もっ と違う装 備を持ってくればよかった。
자, 쇠사슬 갑옷 좋긴 좋은데 전투가 떨어져요.
あ
あれあれ、なんだかわがまま を言ってるよ。
그래서 명중 회피가 떨어져서 안 좋은데
困ったお嬢さんだね。お嬢さん。
あ、キューブ。
일단 바꾸고
では。
됐어.
変な の。何かいる。
큐브 보내고 싸우고.
飛んで火にいるなんとやらだ。
아, 여기가 좀 뜨는 확률이 좋더라고요. 자, 예전에 그 10살 때 무신잡기 할 때 그때 한번 공략 같은 거 막 보면서 다 따져보고 했었는데 여기가 상인이 잘 나오더라고요.
何かいる。
しゃらくさい。
아, 우비 그러네. <laughs> 하얀색 우비. 아, 매력 100. 오케이, 감사합니다. 요번에 마을 돌아가면은 그 현상범을 죽이기 전에 매력 이벤트를 한번 보기 위해서 매력을 100 이상 올려봅시다. 우리 한 번은 봐야지. 그래도 현지의 그 특화된 이 일본이란 나라가 그쪽에 이제 또 특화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화된 음성으로 한번 들어봐야지.
あ
그거를.
いや、こんにちは。
너 이 자식.
あな
うわ、何するだ。
<laughs> 연기 잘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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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いってってって、医者はどこだ。
흐흐, 너는 의사한테 더 이상 갈 수 없을걸.
悪く思わないでね。注射は外してあるから、すぐ医 者に行けば 助かると思うわ。
93원. 애들 코 묻은 돈 뺏는 느낌이네 이거 완전.
多分。
진짜 완전 애기 코 묻은 돈 지나가는 마을 청년 돈 뺏는 느낌이야 이거.
何かいる。
납치범 싸우고 공격.
飛んで火にいるなんとやらだ。
아, 더빙하고 돈 더 받았다고. 더빙을 열심히 해서. 나와라 나와라 상인 나와라 상인아 나와라. 왜 안 나오냐.
何かいる。
しゃらくさい。
자꾸 요거밖에 안 나오고. 상인 나와라 상인 상인. 아이고 끝났네.
旦那様。
お尋ね者バニスター捕獲の功により。
바니스타.
あんな女の子があのバニスタ ーをやっつけたなんて。
<laughs> 방금 나한테 죽으네.
可愛いのにとっても。
얘도 마찬가지.
いや、大したもん じゃて。
아까랑 똑같죠? 자, 현상금 1500을 받았습니다. 이러면 이제 방문 판매가 오겠죠 이제. 자, 여기서 단련시키지 말고 보자. 우리 매력 몇이에요? 22. 매력이 낮긴 낮네. 잠깐만.
いらっしゃい。
의상실.
お嬢さんに似合う素敵な洋服はいかが？
아, 근데 살쪄서 안 입겠구나. 이거 지금 드레스를 입을 수가 없는 상태네. 그러면 무용으로 해 올려야겠는데? 아, 무용 싫은데? 뭐, 괜찮은 게 없네. 무용밖에 없네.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
따라라란.
スケジュールに 組み込みます。
자, 100 이상 넘겨야 합니다.
社交界デビューを目指す女の子にとって舞踊の腕を。
예술, 매력, 체력.
今回のレ ッスンはさあしっかり学びなさい。
근데 되게 안 오른다 이거. 3밖에 안 오르고 4 되게 조금 오르네.
今回のレッ スンはさあしっかり学び。今回のレッ
今年の夏は、でも、お嬢さん。
여름 옷 좋아요.
よかった。
자, 딸이 불량해졌습니다. 이거 언제 100을 올리냐 이거. <laughs> 어우, 야, 너무 좀 그런데? 100을 언제 올려 저거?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거 뭐 없을까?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 す。
여름 됐다. 자, 여름엔 살 빼야죠. 여름에 이 돈 가지고 무조건 살 빼야 합니다.
はい。スケジ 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일단 어차피 효율 안 좋으니까 지금 무사수행 한번 보내서 돈을 왕창 벌고, 사막지대가 돈 버는 데는 진짜 최고죠.
武者修 行の行き先 はどこにしますか？はい。
돈 좀 벌고 그 다음에 두 번 갈까?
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武者修行の行き先はどこにしますか？
그래, 두 번 가고 역시 바캉스.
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여름엔 바캉스 가자. 돈 벌러 왔습니다. 마왕한테 매력 얻는 건 어때요? 아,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근데 일단 요번 주는, 요번 달이죠. 요번 달은 애가 불량해가지고 도덕을 못 받으니까
お嬢さんこんにちは。お使いかね。
化け物に食われても知らんぞ。
마왕한테 줄 도덕 그런 게 없으니까 일단 여기부터. 그리고 이제 젊은 용 잡을 수 있겠다.
何かいる。
용 잡으러 왔다. 가자. 도망치고 야래야래.
やれやれ。
여기서 한번 이 새끼 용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ドラゴンだわ。
돌아곤다.
娘、ここは竜の遺跡の入り口だ。人間。
竜の遺跡。
この遺跡は太古の昔より我が。
なんですって。
귀엽.
まあどうしても通りたければ
あら、威張ってても結局お金が
どうとでも言え。
そういうものなの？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싸운다.
無法な関所を築いて。
愚か者め、人間風情がドラゴンに勝てると 思うか。
아까도 한번 말했었지만 이게 원판 더빙어를 듣고 나니까 우리나라 그 1인 다역한 성우가 되게 느낌 잘 살려서 잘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にしてくれる。
계속. 쾌유한 돈 200.
この私が人間の女に負けるなんて。
ドラゴンのくせにめめしいやつね。
11歳だ。
ええー、私より年下なの？
ふん、うるさいおばんめ。若い。
まあ、生意気ね。
<laughs> 200원을 뺏었으니까 전 사람한테 받은 통행료 그대로 뺏은 거 아니야 저거? 용의 이빨.
あ、ドラゴン。
늙은 용은 조용히 말을 걸어왔다.
人間の娘よ、恐れることはない。わしはもう年老い。
本当に？
本当じゃ。
失礼ね。いい。
ほっほっほっほ。
요번에 이제 별일 없죠 아직은.
何かいる。
깜짝이야. 이 용은 이제 진짜 용이니까 싸우면 안 돼.
やれやれ。
야래야래. 딴. 아, 인센티브 줘야 함. <laughs> 자, 다시 한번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프린세스메이커2 마왕 루트 보고 계십니다. 처음 오신 분들 또는 즐겨찾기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즐겨찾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돈 벌기 제일 좋은 데는 바로 무덤이죠. 무덤 어떻게 하더라 근데? 여기서 왼쪽이었지 아마. 쭉 내려가다가 여기가 제 기억엔 무덤 가는 길이었던 것 같아요.
何かいる。
아이고야, 헬파이어 주제. 얘 돈 많이 줘.
人間 ごときに負けると。
227원.
何かいる。
자이언트 크로도 잡을 수만 있으면 좋은데 이게. 오! 잡았다. 자이언트 크로가 이제 가끔 살 빠지는 우유를 주거든요? 우리 딸을 제가 목적이 뭐냐면은 요번에 키우는 딸은 몸매가 엄청 좋으면서 마왕으로 만들 생각이라 튼튼하게 키우고 있는데, 대신에 그러면 문제가 살이 계속 찌잖아요.
得しちゃった。
그래가지고 자이언트 크로가 주는 살 빠지는 약을 먹으면은 좀 나아지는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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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何かいる。
<laughs> 목에 뭐 걸린 것 같아 이거. <laughs> 방금 더빙 소리, 목에 뭐 걸린 소리.
何かいる。
커커커커.
이거 죽여요. 이 자이언트 크로도 몇 턴 이상 지나면 이렇게 도망가기 때문에, 전이 때문에 전이가 낮아서 저걸 잡기가 힘듭니다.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예, 고대 우유라고 이제 살 빠지는 우유를 줍니다. 근데 고대 우유는 이제 오래돼서 썩었기 때문에 그걸 먹었을 때 이제, 예, 싸는 걸로, 예, 그걸로 이제 살이 빠지는 거죠. 잡을 수 있나? 오케이, 잡았다. 아, 안 줬어. 예, 확률이 좀 낮기 때문에 한 10% 정도 확률로 주더라고요. 한 10번 잡으면 한 개 주는데 그걸 얻어야 돼, 그걸. 고대 우유보단 연대 우유가 <laughs> 연대 우유요. 연대 우유. 허허허. 얘보다는 해골이 나와야 돼, 해골. 해골이 돈을 많이 줍니다. 자, 나와라 해골. 여기는 고양이 누나를 갖고 왔을 때 키를 키우게 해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나중에 고양이 눈깔 노가다도 해서 우리 딸 키를, 전 요번에 목표가 170에 100을 넘기는 겁니다. 요번 우리 딸의 목표는 키 170, 그 다음에 미드 100 이상. 예, 그렇게가 목표입니다. 슈퍼모델 마왕. 해골 나왔다. 설마 몸무게일라고요. 예, 목에 뭐 걸렸죠? 컥컥컥컥. 역시 해골이 돈을 많이 줍니다. 돈 주었어.
得しちゃった。
개꿀. 우리 딸 운 좋아 보니까. 우유는 건국 우유죠. 아니죠. 우유는 서울 우유가 최고죠. 서울 우유. 요즘에 이제 또 맛있는 우유 GT. 예, 그런 것도 좋고. 자, 크로가 좀 우유를 줬으면 좋겠는데. 지상 최강이요. <laughs> 아, 지상 최강. 예, 그죠. 우리 방이 이제 또 유동인구는 되게 많은데 하루에 누적 시청자가 보면은 상당히 많은 편이거든요. 다른 고전방 중에 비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은 되게 인색한데, 예, 오늘은 잘 받았네요. 오랜만에 100% 됐네요. 자, 해골 잡아서 돈, 돈, 돈 도망가지 마라. 352. 근데 해골이 돈을 별로 안 주네 자꾸. 해골이 돈도 돈인데 그 칼을 주거든요, 칼? 그래가지고 그거 모아가지고 갖다 파는 게 진짜 꿀인데 요번 해골들은 칼을 별로 안 준다. 어쨌든 여기서 돈을 왕창 벌어서 내가 방문상인한테 이제 좋은 거 사자. 예, 그러니까 장검을 받아야 그래야 좀 남는데 안 줘. 풍요, 아이 설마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업하셨겠습니까, 설마. 아니죠.
다들 이제 그냥 순수한 마음에서 어렸을 때 했었던 재밌는 게임이니까, 예, 그래서 주는 거지. 풍류환 때문에, 예, 눌렀겠습니까? 설마. 우리 시청자분들 그런 분들 아닙니다. 다들 이제 순수하고,
あ、
お嬢さんこん にちは。
예, 건전하신 분들이죠.
お使いかね。まったくこの頃の若い女ときたら。
아니, 저 녀석도 저 성차별적 발언하네 저거. 요즘 젊은 여자들이란 막 이런 말하네. 저런 사람이 있으니까 발전이 안 되는 겁니다. 이 게임을 순수한 마음으로 했었나? 아, 당연하죠. 이 순수한 마음으로 안 하면은 어떤 마음으로 합니까 이걸 <laughs> 대체. 아니, 순수하게 이제 게임을 즐기는 마음으로 하지, 그게 아니라면 대체 어떤 마음으로 하는 겁니까?
何かいる。
싸운다. 내놔 우유. 너의 우유를 내놔. 너의 그 하얗고 찐득한 우유를 내놔. 안 주네. 딴, 단, 단, 단. 순수라니 오해하지 마시죠. 아, 그래요? 얘도 돈 좀 주던데 잡아올까?
娘、死に急ぐか。
212원.
人間ごときに負けるとは。
저 헬파이어도 나름 괜찮아 보면. 거참 순수하게 게임하시네요. 아니, 이제 우유가 유통기한이 한참 지나고 고대 우유니까 찐득찐득하겠죠.
何かいる。
네, 의상 노가다에서 입고 엔딩 한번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과연 그걸 받을 수 있을까요? 그 악마한테 의상을 받을 수 있을까 과연? 어쨌든 한번 제가 노력해볼게요. 어차피 마왕 엔딩은 보기가 쉬운 편이라 할 게 마땅히 없거든요.
何かい る。
그래가지고 대충 얻을 거 다 얻은 다음에는 할 거 다 하고 그 다음에는 의상 노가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딴, 단.
何かいる。
해골. 언제나 목에 뭐가 걸려있는 해골이죠. 컥컥컥컥컥. 죽어 죽어. 오, 400원. 요번에 좀 많이 줬다. 장검을 계속 안 주고 있긴 한데. 자, 벌써 돈이 4,455원. 우리 딸을 이제 노후까지 잘 클 수 있게끔 마련할 수 있는 돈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Ancient milk.
何かいる。
자, 싸운다. 우유 내놔. 근데 우유 진짜 한 개도 안 준다. 와, 너무하다. 우유 안 줘. 확률 낮은 거 봐. 네, 악마의 드레스는 진짜 스트레스 대박인데, 그 악마를 진짜 한 방이나 또는 두 방에 잡을 수 있는 그런 능력치를 만들어야 그나마 덜 스트레스 받는데, 그게 문제죠.
何かいる。
어려워서. 드디어 하나 나왔네요. 자, 철제 장검. 저런 거를 많이 많이 얻어서 다 갖다 팔아줘야 부자 될 수 있는데 별로 안 주죠 지금 보면.
何かいる。
많이 좀 내놔라. 내놔, 내놔. 아, 그냥 도망갔어요 이번엔. 잡지도 못했어요 이번엔.
악마의 드레스라고 이제 악마를 잡을 때 10%의 확률로 나오는 아이템이 있거든요. 근데 말이 10%지 그 악마 자체가 전이가 낮아서 도망을 엄청 많이 가요. 그래서 한 번 잡기가 좀 까다로워서 얻기가 진짜 스트레스인 그런 옷이 하나 있습니다.
何かいる。
자, 이따 한번 얻어보겠습니다. 가능하면. 나왔다. 오, 괜찮게 주는데 이 정도면? 좋은데? 5,000원 돌파했어요. 이제 5,000원. 우리 딸의 아름다운 몸을 위해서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何かいる。
싸운다? 그리고 이 돈이면 이제 매력 100 이상 올릴 수 있겠죠? 잘 피한다. 해골. 해골 주제 282. 저 돈이 다 다이어트에 쓰이겠지. <laughs> 맞습니다. 예. 단식 도장도 다녀야 되고 그 살 때문에 지금 우리 딸이 살이 너무 많이 쪘거든요? 그래가지고 도장에 좀 다녀야 되는데 아, 그것도 문제네.
何かいる。
지금 살쪄가지고 드레스도 못 입어요 지금. 또 도망갔죠? 간식도장. <laughs> 단식도장. 간식도장 좋네요 그거.
何かい る。
간식도장 다니면 좋겠는데? 당분이 필요할 때. 아, 또 도망갔어. 이게 지금 공격력이 아직까지는 좀 낮아서 애들을 팍 처리하지 못하네. 조금 올려야 될 것 같은데?
何かいる。
싸운다? 돈 들여서 씌우고 돈 들여서 빼고. <laughs> 아, 근데 또 튼튼하게 안 하면은 키랑 막 그런 게 안 커가지고 그 몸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돈 들여서 찌우고 돈 들여서 빼고. 자, 한 번만 더. 하루 남았는데 한 번만 더 나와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나와라. 아이고, 안 나왔어. 자, 당연히 바다죠. 아, 우리 딸 이쁩니다. 체중이 줄어들고 있어요. 좋습니다.
お帰りなさいませ。